가고 싶은 느낌대로 가셔도 되는데 뒤로 물러나듯이 스텝을 쿵, 짝, 짝. 다시 한번 쿵, and 딱. 나오듯이 리듬을 가면서요. 999 머리, 999 팔. 그 다음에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예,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짝, 쿵, 짝.
쿵. 뒷발을 앞으로 차세요. 보에. 자, 앞으로 가면서 구구. 그 다음에 포즈를 하고요. 시선 보고 아까 했던 손동작만 쿵, 쿵.
다시
아, 내려와 있다.
시작해.
둘, 셋, 넷.
하나, 넷.
못하겠어요. 파이팅. 교수님 고기 사드실 거예요, 점심에.
아싸.
셋, 넷. 1, 2, 3, 4, 5, 6, 7, 8, 9.
잘한다.
1, 2, 3, 4, 5, 1, 2, 3, 4, 5. 자, 손 드시고. 하나, 둘, 셋, 넷. 거든요. 네. 교수님 어차피 지금 이거 안 보시고 계시죠?
응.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But I'm not gonna cry, yeah. 불 꺼진 무대 위에 홀로 남아서 떠나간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 나 쓰러질 때까지 널
시험 잘 보세요. 파이팅!